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플러스 그린 조합의 스마트워치 스포츠 실리콘 밴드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샤오미 워치와 완벽 호환되며 7,200원에서 38% 할인된 4,460원에 득템할 기회. 활동적인 당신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4위입니다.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액티브. 선명한 5.08cm 화면, 한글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블랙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하고 놀라운 가격 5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라이트 블랙. GPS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일상을 즐겨보세요. 놀라운 가격 83,520원으로 당신의 손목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DAICOO 스마트워치. GPS와 블루투스 기능은 물론 통화까지 가능한 스마트한 42mm 시계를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세련된 어메이즈핏 BIP 6 스마트워치가 놀라운 가격으로 GPS와 블루투스, 4.63cm 화면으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7% 할인된 11.